팀 스트롱우프 소속 박진우 선수입니다. 좀 타격 위주로 전략을 짜서 왔어요. 제 타격이 좀 약한 부위여서 좀 잘하고 싶어서 그쪽으로 좀 연습을 많이 해서 왔어요. 선수부 시간 엠엠에이도 하고 주짓수랑 타격도 따로따로 하고, 하고도 있어요. 어, 지금도 부족하다 생각해서 계속 보완 중이에요. 부족하다고 많이 느껴서 계속 연습하고 있어요. 어, 유튜브로 조금 봤는데 잘하는 것 같아요. 근력도 있고 펀치력? 근데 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런 거는 다 제가 처음 보는 상대여서 잘하는 건 알고 있어요. 네. 주짓수랑 엠엠에이는 또 다른 점이 있다 보니까 벨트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MMA 적으로 하면은 많은 차이는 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지든 이기든 재밌는 경기를 만들어서 재밌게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경기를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탄 MMA 소속의 웰터급을 지금 세미프로로 이번에 뛰려고 하는 홍선 선수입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부분은 grappling 쪽이고요. 웬만하면 submission 쪽으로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일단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주짓수가 이제 확실히 도복 운동이다 보니까 엠엠에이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연습한 부분이 또 이제 엠엠에이식 주짓수이기 때문에 목표는 이제 제 주짓수가 엠엠에이에서 얼마나 먹히는지 시험을 해, 해보고 싶어서 계속 저를 도전을 하고 있는 건데, 뭐 엠엠에이식으로 방어할 수 있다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그러면 주짓수를 잘 공격을 해가지고 오늘 submission으로 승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일단 안, 안 다치게 하고 싶고요. 계속 요번에 시합을 뛰고 해서 요번 연도에 꼭 프로 무대에 데뷔를 해서 제 주짓수를 어, 더 많이 보여주고 싶습니다. 엠엠에이식 주짓수다, 이, 이, 이런 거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보여주고 싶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파이! 화이팅! 화이팅! 예, 너무 굳어있어요, 형님.
이렇게 뛰면 킥이야. 앞발 보인다.
형님, 페이크 계속 페이크.
에이, 나이스. 적극적으로. 액션! 팔꿈치처럼 줘야 돼. Leaping step 한번 타. Leaping step. 팔꿈치처럼 하고 가. 아, 그렇지. 한 번 더. 같이 손, 손 치면 안 돼. 오른손, 오른손 깊숙이 넣고. 적극적으로. 킥 잡아. 킥 캐치 태클러. 아, 진우야 괜찮아. 아, 진우야 가. 너도 아래로 가야겠다. 아래로 한번 타자. 업어치기 는다. 매치기 는다. 집중, 집중, 집중. 나이스! 잡아. 네가 골랐어. 바로 때려. 바로 나와, 나와, 나와. 진우 잘하는 거지. 한 번 더. 계속 손 잡잖아. 손, 손, 손. 아래로, 아래로 타 그냥. 나이스!
일 분 전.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라운드에 부상이 있어서 스트레이트를 제대로 못 뻗었고 일단 준, 뒤차기를 준비했는데 많이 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주짓수를 조금 안 했거든요, 일부러. 이 라운드에 원래 주짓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손이 잘못 쳐서 지금 부러진 것 같아서 주짓수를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 라운드에 그 팔에서 빠박 소리 나, 나, 나서 백스피 치고 다쳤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뭐 승리하고 싶은 그런 게 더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손으로만 싸우려고 했습니다. 킥이랑. 사실 조금 무서웠습니다. 무서웠는데 그래도 저를 믿고 같이 훈련해준 팀원들 믿고 해가지고 운 좋게 부상도 이겨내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너무 감사하고 음, 같이 이렇게 싸워줌으로써 이제 앞으로 더 친해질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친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시합을 뛰어서 문제점을 계속 보완할 거고요. 프로 무대를 갈 때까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